여러분, 제가 방금 80만 원을 일시불로 긁었습니다. DJI에서 만든 오스모 포켓이라는 카메라, 오스모 포켓 3를 제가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고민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결제창까지 갔다가 후진하고 이걸 반복했거든요. 제가 스토리에도 이거 살까 말까 올렸는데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나 크리에이터 하는 친구들이 다 너무 좋다고 사라고 이렇게 답장이 와가지고 그러고도 한 이틀 더 고민하다가 결국 질렀습니다. 투자라고 생각하지 뭐. 황도 한 박스 12,000원에 샀어요. 그리고 제가 손톱을 바꿀 때가 됐는데 이거 연장 아니고 다 제 손톱이거든요. 친구가 셀프 네일을 요즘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저도 해달라고 했어요. 친구한테 네일 받아보려고요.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보내놓긴 했는데 약간 좀 너무 어려운 걸 내가 요구했나 싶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친구한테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줘도 된다, 손톱 길이도 너무 길면 잘라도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요. 근데 기대돼요, 뭔가. 손톱이 기대된다기보다는 그 친구한테 받는 게 재밌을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이 집 이사 들어왔을 때 그냥 박스에 막 담아가지고 방치해뒀던 짐들이 몇 박스나 있어요. 제가 본가가 있고 그냥 몸만 나와서 자취하는 게 아니라 아예 독립을 한 거다 보니까 좀 오래된 짐들을 끌어안고 살고 있는 게 많은데, 그거를 이번에 이제 올해 이사 가니까 정리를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까 남자친구 있을 때 그걸 드러내서 조금 짐 정리를 일부 했거든요. 근데 거기 안에 이게 있는 거예요. 제가 이거 꽤 묵직해요. 이렇게 동전을 내가 학생 때 모아놨었더라고. 그래서 이거 뭐 얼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500원짜리도 꽤 있어서 이거 내일 은행 가가지고 지폐로 바꾸거나 계좌로 입금시키려고요. 이거로 해가지고 내일 친구랑 점심 먹는 값 나올 수 있으려나? 택도 없겠죠? 복숭아 너무 맛있어 진짜. 저 올해 수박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, 이번 여름에. 작년 여름에 제가 수박 통째로 사다가 좀 먹고 그랬는데 쓰레기 처리하기 싫어가지고 써는 것도 귀찮고. 저 이제 곧 8월 초에 여행 가는데 여행 가서 과일 많이 먹으려고요. 요즘 다낭, 발리 이런 데 가는 사람들 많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부럽죠? 저도 동남아 한 번밖에 안 가봤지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과일도 좋아하고 물가도 저렴하고, 물가 싼 거 싫어하는 사람 없지만 어쨌든. 그리고 동남아 음식도 잘 맞고. 여기 꼭지 쪽은 살짝 새콤한데 이 엉덩이 부분은 진짜 달다. 아, 얘는 살짝 좀 더 딱딱하다. 좀 더 새콤하겠다. 지금 밤 10시 반이에요. 12시 전에 자기 목표.
<laughs> 점심을 남자친구랑 피자 토핑 많은 거 라지 시켜가지고 엄청 많이 먹어서 거의 저 혼자 반판을 먹은 것 같거든요. 그냥 저녁은 복숭아만 먹고 때우고 아침에 먹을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일 약속 때문에 밥을 한 2시나 돼야 먹을 것 같아서 쉐이크 하나 먹고 자려고요. 요즘 고구마 맛이 호감이란 말이지. 핀이랑 세트. 이게 토핑이 뻥튀기 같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쿠키? 그 소보로 크럼블 같은 그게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아쉬아간다 먹고 잘게요. 자기 전에 맨날 먹어주고 있어요. 가끔씩 약속 전날에 두 개씩 먹고 자는데 내일은 아침 약속은 아니라서 하나만 먹을게요. 이 아쉬아간다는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 이런 것처럼 먹자마자 갑자기 막 골아떨어지고 막 뇌를 강제로 잠자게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말 그대로 진짜 영양제처럼 매일매일 챙겨 먹어주면은 수면의 질도 높아지고 아침에 덜 피곤하고 알람 두 번에 일어날 거 한 번에 일어날 수 있고 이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영양제예요. 잠을 못 자시는 분들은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아쉬아간다를 한번 드셔보세요. 지금은 제가 오픈을 해가지고 엄청 싸게 팔고 있어요. 가격 구성이랑 이런 거는 제가 다 적어드리고 링크도 달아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가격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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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거든요. 그 대신 요거는 곧 단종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저도 이번에 완전 많이 쟁여놓고 먹다가 다 떨어지면 또 다른 브랜드의 아쉬아간다를 찾아서 떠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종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마지막 남아있는 물량 제가 싹 끌어가지고 유통기한이 이때까지예요. 그래서 제가 계속 가격이랑 혜택을 조정을 요청을 드려가지고 엄청 싸게 가져왔어요. 그러니까 혹시 수면의 질 높이고 싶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고, 그리고 또 4세트 이상 구매해주시는 분들, 인스타로 구매 인증 보내주시는 분들 다른 제품 본품도 드셔보실 수 있도록 사은품으로 이렇게 드릴 거거든요. 이게 한정 물량이다 보니까 중간에 다 떨어지면은 그냥 바로 마감이거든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단종이라서 재진행 2차, 3차 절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아쉬아간다 입문해보고 싶으시거나 이미 아쉬아간다 드시고 계시는데 저렴하게 좀 쟁이고 싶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기회 놓치지 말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저 내일 안경도 하나를 또 맞춰가지고 그거 픽업하러 가요. 저는 렌즈가 난시도 높고 도수가 좀 있어가지고 당일날 안 되고 늘 이렇게 주문을 해놓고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내일 픽업하러 갑니다. 기대된다.
이번에 블루엘리펀트 가가지고 하나 샀거든요, 안경. 이 안경도 좋긴 한데 까만색이 아니라 이게 보라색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약간 좀 단정한 옷이나 웜 톤 계열의 뭐 브라운 이런 거 입었을 때 이 안경을 쓰면 살짝 뜨고 좀 이상하더라고요. 톤이 안 맞아가지고. 그래서 제가 원래 까만색 안경 뿔테인데 너무 막 무겁지 않고 이렇게 살짝 얇으면서 얼굴에 착 붙인 검은 뿔테 하나 사려고 계속 찾아보고 있었어요. 정장을 입어도 쓸 수 있을 만큼 되게 포멀하면서 뭔가 얼굴에 착 붙으면서 살짝 스타일리시하면서 찾고 있었는데 결국 또 산 게 여러분 내일 보여드리겠지만 나는 왜 이렇게 전 항상 쇼핑하러 가도 이번엔 평범한 옷 좀 사자. 아니 어디 미팅을 가거나 처음 보는 사람 만나거나 할 때 나도 조금 단정하게 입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런 옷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봐요. 이거 입고 소개팅 갈 수 있겠냐고. 소개팅 갈 리는 없지만 뭔 말인지 알죠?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쇼핑을 가도 결국 사오는 건 뭐냐? 결국 손이 가고 입어보는 건 뭐냐? 무슨 이상한 패턴, 특이한 색깔, 취향은 못 속여요, 여러분. 안경집을 가서도 맨날 이상한 것만 다 써보고 결국 적당히 타협을 하고 이제 남자친구의 의견도 물어보고 해서 사긴 했는데 이번에 산 안경도 살짝 좀 특이한... 내일 보여드릴게요. 그럼 전 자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주무세요. 아쉬아간다 구매하세요. 여러분, 이거 새 카메라인데 어떤 거 같으세요? 에어컨 끄고 나가보겠습니다. 점심은 초밥을 먹기로 했어요. 근데 그 전에 손톱 제거부터 하고 약속하려고요. 손톱이 생각한 것보다도 더 길어요. 자연 손톱인데 진짜 길죠. 지금은 이제 은행을 가서 동전을 바꾸려고 합니다. 손톱이 얇아져서 금방이라도 부러질 것 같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수요일에만 와야 돼? 젠장. 그러면 수요일날 무조건 일찍 일어나야 동전을 바꿀 수 있는 거야? 다른 은행도 가볼게요. 비 오는데. 여기 농협을 들어가 봤는데 여기도 수요일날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에만 한대요. 그러니까 일주일 중에 2시간만 동전을 교환할 수 있어요. 동전을 교환하는 업무가 되게 품이 많이 드나 보죠? 시간이 많이 걸리나 보죠? 예상한 대로 우리은행도 수요일밖에 안 된대요. 그리고 여기 은행들이 다 자기 은행 계좌로 송금만 가능하고 현금 지폐로 받는 건 안 돼서 자기가 계좌가 있는 은행으로 찾아가야 돼요. 수요일 오전에. 몰랐네. 동전 바꿔볼 일이 없어서. 탑이 잘 많은데? 너무 오래 앉아있어서 좀 <laughs> 벌을 주는 것 같은데.
마실 수 있나?
손이 1cm 내려가는 거예요. 한 번 더, 하나, 둘.
정말.
네, 정면이잖아요. 이 상태에서도 1mm 더 내리거나 2mm씩이면 5단계가 되는 거예요. 1mm 내리고 1mm 내리고 정면 1mm 이렇게 얻어걸릴 확률로 조금씩 변화를 주면 돼요. 포즈 바꾸는 건 3개. 네. 아, 그러면은 10분 안에 나와요. 한 개당 24. 손톱도
여러분, 저 지금 일어났는데요. 어제 그 안경 렌즈 맞추는 거 주문해놓은 거 네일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못 찾았거든요. 지금 바로 가려고. 좀 늦게 일어났어. 그리고 시원한 커피 한 잔만 사 먹자. 집에도 물론 커피가 있긴 하지만 사 먹는 커피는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. 어젠가 그저께부터 계속 비가 오네요. 꽤 많이 오네요. 장마가 다 끝났다고 하더니. 안녕하세요.
준비하시고 피팅 따로 안 받으셨죠?
네.
살짝 꺾어놨거든요. 이렇게 써보시고 불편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지 빌려주시면 됩니다.
네.
잘 쓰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 근처에 카페가 스타벅스밖에 없어서 스타벅스를 먹을 정도로 커피가 간절하지 않긴 한데 5,000원을 태워? 마라 여기 라공방 있어가지고 마라샹궈 냄새가 너무 좋다. 근데 100g에 3,500원?
여기 계단 올라왔더니 갑자기 땀이 확 나가지고 일단 좀 씻었어요. 복숭아 하나 먹고. <laughs> 바이오던스 하이드로세라놀 리얼팀 마스크. 얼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마스크팩 하나 해주려고요.
이렇게 탁 안 달라붙고 약간 <laughs> 팔랑팔랑거리지? 아, 시원해. 아니, 저는 이런 콜라겐 팩을 하면 숨을 쉬어가지고 항상 이 인중이 제일 먼저 마르더라고요. 이게 마르면 이렇게 투명하게 되잖아요. 혹시 그래서 그런 이치 때문에 우리 인중에서 분비물이나 분비물? 그 피지 분비가 많은 거 아닐까요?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면서 여기가 계속 건조해지니까 신께서 우리를 만들 때 여기에도 피지 분비를 활발하게 만든 거지. 그리고 코가 우리 얼굴에서 제일 튀어나와 있고 햇빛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마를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모공을 크게 해가지고 기름기 분비가 많게 그렇게 하신 거 아닐까요? 제가 요즘에 이렇게 손등에 이거 찾아보니까 한포진이라고 하던데 뭐 딱히 어떤 분명한 트리거나 원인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한번 생기면 만성적으로 이렇게 생기나 봐요. 뭐 손가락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 간지러움이나 이런 게 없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간지럽고 이래요. 그래서 약국에 가서 이걸 보여드렸더니 이 크림을 주셔가지고 이거를 핸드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주고 있거든요. 어제 사가지고 하루에 두세 번씩 발라주라고 하는데 아직 이틀 차라 효과는 모르겠어요. 약간 접촉성이려나 싶긴 해요. 왜냐면 이 위치가 딱 여기는 없고 여기만 있잖아요. 여기가 딱 제가 화장품 같은 거 다 테스트해보고 이러는 부위거든요. 여기다가 이것저것 짜가지고 막 하고 스킨케어, 세수하고 스킨케어 할 때도 제품을 다 여기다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니까 자극을 받았나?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저 지금 편집하면서 인영님 대전 여행 브이로그 보는데 성심당에 망고 케이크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컵에 담긴 케이크나 바나나 푸딩, 망고 케이크 이런 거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그리고 살짝 졸리기도 해서 커피랑 케이크 하나만 시킬까 고민 중이거든요. 지금 4시여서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시킬 거면 빨리 시켜야 되는데. 여러분, 나 시킨다. 저 시킨다, 여러분. 아니 근데 이 딸기가 지금 이 날씨에 딸기가 맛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차라리 딴 거를 시켜. 근데 나는 맛없는 딸기보다 더 걱정인 건 뭐냐면 리뷰 사진을 보니까 딱 봐도 식물성이야. 크림이. 식물성이어도 맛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또 맛이 없는 식물성이면 굉장히 곤란하거든요. 주문했어. 개떨림. 개빡 편집 간다 올 때까지. 진짜 말 시키지 마삼. 아 진짜 구라치지 마.
바쁘신가 봐요. 오후 5시 21분까지 문 닫으셨네. 지금 집에 복숭아도 있고 시간도 늦었으니까 과일 산도는 일단 참기로 했고요. 내일이나 다음에 먹으면 되죠? 그리고 저녁! 아까 먹다 남은 거 볶음밥. 계란도 하나 했어요. 살짝 짤 것 같아서. 그리고 아까 여기 넣은 그 닭고기 살이 유통기한이 딱 오늘까지였는데 살짝 좀 안 좋은 냄새가 나가지고 그냥 그거 다 빼버렸거든요. 그래서 vegetarian 닭갈비가 돼버려가지고 계란이라도 넣었습니다. 근데 이 계란도 좀 오래됐어요. 노른자. 너무 맛있는데? 근데 이 매콤한 걸 먹으니까 과일 산도가 더 땡기는데요? <laughs> 진짜 너무 맛있다. 오늘만 복숭아 4개째 먹는 중. 12시입니다, 여러분. 오늘도 아쉬아간다 하나 먹고 잘게요. Good night.